잔디도 상태가 다 다르고 경사가 있을 수도 있죠. 질퍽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한데 펀치샷이라는 것을 하면 풀스윙만으로는 코스에서 공략을 잘 하기는 어렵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요. 잔디도 상태가 다 다르고 경사가 있을 수도 있죠. 좀 질퍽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한데, 그래서 필드에서는 풀스윙만이 아니라 펀치샷이라는 것을 하면 실전적으로 타수를 줄이는데 너무너무 효과가 좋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펀치샷을 활용하는 방법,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준비했습니다. 먼저 풀스윙입니다. 네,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보던 샷이죠. 이번엔 펀치샷을 한번 해볼게요. 차이점이 좀 보이셨나요? 생각보다 하나도 어려워 보이지 않죠? 그렇지만 이 단순한 동작에서 핵심 동작이 있어요. 풀스윙은 정말 끝에서 끝까지 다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예쁜 스윙을 다 완성을 하는 거죠. 펀치샷은요, 보통은 4분의 3에서 4분의 3 크기로, 백스윙도 내가 하던 거에 4분의 3 정도만 하고요. 그리고 팔로스루도 끝까지 안 하고 4분의 3 정도까지만 탁 끊어주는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, 작게 하더라도 할 건 해야 된다, 이런 거예요. 바로 회전을 다 해야 됩니다. 먼저 첫 번째는 몸통의 회전은 다 하고 팔의 크기만 4분의 3인 거예요. 많이 하는 미스가 그냥 팔로만 들어서 급하게 팔로만 내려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은 비거리 차이가 너무 많이 나게 되죠. 그래서 4분의 3으로 스윙을 줄이더라도 어깨와 골반의 회전은 할 만큼 다 해준다. 근데 그때 양팔이 4분의 3으로 좀 작게 간다라는 거라 이 몸통 회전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제가 이렇게 채를 어깨에다 대고 한번 돌아볼게요. 여기서 그냥 이렇게 회전한다, 이 느낌은 늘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회전을 충분히 하고, 이때 4분의 3이 될 경우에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4분의 3을 하는 건데, 이 정타를 위해서는 양팔의 겨드랑이가 몸통에 붙어 있다. 그러니까 이 팔이요, 몸이랑 하나가 되었다라고 생각하고, 이게 따로 몸통이랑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양팔이 내 몸에 잘 붙어서 통째로 같이 움직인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. 팔이랑 따로 놀지 않게 겨드랑이를 딱 붙여주셔야 정확하게 맞으면서, 그러니까 펀치샷을 하는 이유를 잘 살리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몸통 회전 그리고 양팔을 몸에 잘 붙여서 샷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이때 정타를 조금 더 높여주는 방법이 하나 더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체중을요, 그냥 왼발에서 친다 이렇게 하면요, 펀치샷의 효과를 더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체중 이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 보통 풀스윙 할 때는 이제 오른발 뒤꿈치나 오른발 안쪽으로 체중이 백스윙 때 실렸다가 피니시 할 때는 왼발로 완전히 체중이 가게 되는데 그보다는 이 나의 반경이, 체중 이동의 반경도 좀 중앙으로 좁혀주시는 거예요. 제가 그 느낌을 확실하게 느끼게 하는 연습법으로 많이 하는 것은 어드레스 때 60% 왼발에다가 일단 두고 시작하는 거예요. 제가 평소에는 이렇게 어드레스를 5대5로 했다면 이번엔 약간 왼발에 살짝 더 기울여서 체중을 왼발에 6대4 정도로 놓고 샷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하면요, 중심축이 여기 왼발에 있는 채로 회전했다가 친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때 좋아지는 거는 다운 블로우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 페어웨이에서 조금 더 공을 정확하게 눌러치는 그 내려가면서 치는 느낌을 갖기 위해서 좀 더 쉽게 처음부터 세팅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 한번 연습장에서 이거를 미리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펀치샷을 할 때 체중을 6대4로 왼발에 실어놓고 샷을 딱 했다면 평소보다 좀 다운 블로우가 느껴지는지, 필드 가기 전에는요, 무조건 풀스윙만 하는 것보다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펀치샷도 한 번씩은 연습을 해놔서 무기를 하나 더 늘려서 가주시면은 스코어를 훨씬 더 줄이실 수가 있을 겁니다.